업비트에서 알림이 왔다면 비트겟에서 좌측 상단 futures, 유에스디티엠 futures 클릭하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측 하단 보시면 Transfer, spot에 있는 코인을 유에스디티엠 futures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Max, Confirm. 이제 선물 거래를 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선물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보시면 비트코인 클릭하시고 진입할 코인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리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보시면 Isolated, 격리, Cross, 교차인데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Isolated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측 클릭하시면 레버리지 배율인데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다섯 배 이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배 이하로 하시다가 입맛에 맞춰서 정하시면 됩니다. Limit, 지정가, 마켓, 시장가인데요. 선물 거래에서만큼은 바로 체결될 수 있는 마켓, 시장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래 스크롤을 통해서 진입할 코인의 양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오십 퍼센트 설정해 놓고 지금 리플이 올라갈 것 같다면 open long, 떨어질 것 같다면 open short 클릭하시면 됩니다. 저는 open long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코인에 진입하게 되면 해당 칸이 나오게 되는데요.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레버리지를 포함한 포지션의 총 규모를 말합니다. 피앤엘, 실시간으로 수익금과 수익률을 나타냅니다. Liquid price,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투자한 원금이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청산됩니다. Mark price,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을 말합니다. 마진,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을 말합니다. 우측에 보시면 티피에스엘이 있는데요. 티피에스엘은 예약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필 모양 클릭해 보시면 Take profit, 익절가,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익절을 하겠다. Stop loss, 손절가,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손절을 하겠다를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Confirm, 예약 기능을 통해서 잠을 자고 있을 때나 급격한 moving이 나왔을 때 청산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클릭해 보시면 언제든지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Confirm. 해당 포지션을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총 규모가 십오라고 하면 절반 퍼센테이지를 골라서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Confirm. 절반 정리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코인을 급하게 모두 정리하겠다. Flash close, Confirm. 모든 포지션이 한 번에 정리가 됩니다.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기능을 이용해서 거래하시면 됩니다.